사무실 전화번호 여기에 전화만 하든지 해도 여기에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백육십팔만 명입니다. 이미 우리가 명단을 갖고 있습니다. 그 명단 여러분들 다 받, 받을 수 있죠? 자기 지역에 있는 거. 못 받았습니까?
네. 못 받았어요.
거기에 전화만 하면은, 예. 자, 이번에 우리 이걸 좀 새롭게 하려고 합니다. 근데 동의하시지요? 그리고 목사님께서 열 분야에 다 이렇게 중복해서 하라고 하십니다. 자, 자유마을은 우리 백육십팔만 명인데 지금 누적 숫자가 십만 사천칠백구십삼 명이에요. 우리 자유마을 대표님들과 실행위원장님들과 밑에 임원들까지만 해도 오만 명입니다. 예? 여기는 제, 지금 한 한 달이 지났는데 제가 보기에는 최소한 자유마을 대구권은 최소한 백만 명은 가 있어야 된다고 보는 사람. 그러면은 나머지 어디 그저 뭐 청교도? 청교도 신학원 한번 해보세요. 자, 청교도 신학원. 여기는 지금 청교도 신학원 졸업한 분들은 이천팔백 명밖에 안 됩니다. 근데 지금 중복에서 다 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합니다. 십만 사천. 여기에 뒤 숫자가 조금 간 것은 우리 간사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새롭게 간 사람들. 그래서 왜 이걸 만들어 놓느냐. 자, 지금까지는 일을 안 하신 분들이나 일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 구별을 잘 안 돼요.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 지금 천사십, 천사만 명이면은 일 번부터 천사만 명까지 넘버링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그거 하면은 지금 현재 약 육백만 명, 현재 가입되어 있는 회원들 육백만 명의 넘버링이 일 번부터 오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번까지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들이 개인별로 한 분씩 더 가입을 시키면은 그게 그게로 바로 기록이 됩니다. 왜? 가입한 분이 누구 추천을 했냐, 추천자가 누구냐. 그러면은 거기에 다 달라붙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든지 이것만 딱 보면은, 아, 이분은 언제 가입을 했고 언제 몇 명을 그 했고 현재 지금 어떻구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 개 분야에 어떻게 되어 있구나. 자유통일당에 가입했구나. 그 다음에 자유일보 구독을 하고 계시는구나. 자, 여러분 보십시오. 십 개 분야 중에서 돈, 내 돈이 들어가는 것은 몇 개 안 돼요. 그렇죠? 퍼스트 모바일. 여러분, 저는 뭐 휴대폰을 많이 사용하는 사, 사람입니다. 십몇만 원씩 나왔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퍼스트 모바일 해가지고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불편 없이 사용하고 있어요. 예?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 이거 내가 이익 본 거예요. 물론 거기에 저도, 저도 에스케이티로 옮겨가지고 인터넷하고 다 해가지고 한, 한 달 뒤에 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지금 일, 이 년간 계속 내고 있어요. 그래도 그렇게 차이 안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유일보, 여러분 보십시오. 저는 자유일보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극동방송 국민일보 구독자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오만 명에 밖에 안 돼요. 예? 우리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실제로는 육칠십만도 안 돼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자유마을에 가입한 분들 백육십팔만 명 중에 백만 명만 딱 하면 됩니다. 이건 한 달에 구독료 이만 원이에요. 헌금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왜 다른 헌금 줄이세요? 다음에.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가 백만을 넘어버리면, 백만이 아니라 사실은 몇십만을 넘어버리면은 여러분 지금 좌파 일색으로 되어 있는 언론방송 야단이 납니다. 예? 아, 이거 왜 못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나 신이 납니까? 예? 몇십만만 되면은 거기에 광고가 붙습니다. 예? 지금 우리 자유일보 보시는 분들 있죠? 저는 뭐 저 생도 때 신문 기자를 했습니다. 사 년간. 정말 우리 자유일보가 헤드라인도 잘 잡고 내용이 충실합니다. 예? 여기에 도움을 달라는 거예요. 예? 자, 우리 목사님, 이제 목사님 오시면 오늘 여러분하고 직접 이것을 실질적으로 합니다. 제가 정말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자기 동에 되어 있는 명단을 가지고 꼭 이거는 뭐 하루 이틀이면 됩니다. 이미 가입한 분들은 자, 당신 이거 우리 중복 가입해요. 어? 뭐 특별히 그거 하는데 자유일보 돈 드는 거 하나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다음에 광화문몰, 그거는 사용하면은 사용할수록 자기가 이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시스템을 만드는 것은 앞으로, 앞으로 연금이 천만이 돼가지고 연금을 해당되든지 시작하든지 그 전에도 이익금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돌려드릴 때 이 가입 순서 일을 잘하신 분들 신상 필벌을 할 겁니다. 그거 하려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은 말이죠. 우리는 계급과 직책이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장로는 직책입니까? 아닙니다. 직분입니다. 쉽게 하면 하나님 앞에 더 큰 책임을 그냥 짊어지은 거예요. 여러분 저는 뭐, 뭐 간증 수없이 다녔지만은 장로 직책 잘못하다가 삼 대가 망합니다. 저는 그런 이야기 많이 합니다. 예? 장로 직분 잘하면은 정말 신앙의 명가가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 하나님을 의식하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럴 자신이 없으시면은 여러분 그냥 다른 분한테 양보를 하시면 됩니다. 예? 양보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자유마을 대표님들 상호간에 실행위원장님들과 또 위에 광역위원장님들과 이런 분들 간에 서로 그냥 참견하려고 하지 마세요. 다 자기 할 일을 하면 되는 겁니다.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우리 방송하면서 이 댓글을 많이 봅니다. 정말 희한한 댓글 많이 올라옵니다. 여러분 저는 저도 카톡도 많이 사용하고 하지만은 저는 지금까지 평생 동안 댓글 한 번 올린 적이 없습니다. 무슨 생각으로? 심지어 목사님한테 그냥 저, 전화로 문자로 자기 생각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 목사님이 우리보다 못하시겠습니까? 영적으로. 어? 아, 제가 보면 깜짝 놀래요. 어? 저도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인데, 저도 책도 많이 읽은 사람인데, 목사님 때문에 방송만 되면은 저는 뭐 안절부절이에요. 그만큼 많이 아세요. 그런데 그런 목사님께 뭘 이거 해? 어? 오늘도 또, 오늘도 아까 저 오전에 방송하는데, 예? 목사, 어?
누구요?
뭐 똑같은 소리 다,
주는 사람 아니요?
똑같은 소리 듣기 싫으면은 그냥 켜놓고 딴 일 하시라니까. 아, 저는 그걸 이해를 못 하겠어요.
자, 여러분, 제가 결론을 짓겠습니다. 이번에 우리 목사님이 생각하시고 하는 것은 저는 사실은 이거 거의 마지막 단계라고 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명단만 육백만 명입니다. 핵심이 뭐냐? 자유마을 대국본입니다. 여러분, 자교총 사천이백 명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전지현 이천 명 조금 넘습니다. 이런 분들이 하려면 힘드는 일도 우리 이미 조직을 갖고 있는 우리가 제대로 하면은 훨씬 빠르다는 겁니다.
음.
저는 이번 주 내로, 목사님 이번 주 내로 완성하자 그러는데 이번 주 내로 다른 사람이, 다른 조직 필요 없습니다. 자유마을하고 우리 대국본, 그 다음에 자유통일당, 여기 분들만 제대로, 뭐 이게 돈 드는 것도 아니에요. 어? 제대로 하시면은 최소한 사백만, 그 사백만이 한 명씩만 나오면 몇만 명이요?
팔백만.
팔백만입니다. 예? 저는 충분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걸 못하는 분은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 아니라는 거죠. 예?
음.
그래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게 아마 이번 주 내로는 전부 시스템이 완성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까지 뭐 일하던 분 안 하던 분 구분을 잘 못했어요. 이제는 싹 드러납니다. 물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예? 그런데 우리도, 저는 우리가 예산, 제한된 예산으로 잘하는 분들에게 동기부여를 하고 그걸 보고 옆에 분들이 야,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동기부여가 되고, 못하는 분들은 좀 일 안 하시려면 그냥 남한테 양보하세요. 예? 자기가 갖고 일 안 하면은 한 달란트 받은, 잘 생각해 보시고, 어, 이렇게 해주시면은 정말 목사님 소원입니다. 아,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자, 목사님 아침 방송에, 아침 방송에, 예? 십만 명 도, 동시 시청. 십만 명 안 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리 이 조직만 임원들까지만 딱 하면은 그러면은 오만 명이에요. 최소한 사만 명 한번 가보자. 그러면은 매일은 못하더라도 자, 이번 주에 갑니다. 이번 주에 이때는 딴 거 말고 여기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각 조직별로 해가지고 실행위원장님들이 어?
다 줘라.
어느 동 동대표님 밑에 다 지금 들어왔죠? 해가지고 딱 하면은 여러분 삼만, 사만 명 들어갈 거 아닙니까? 이게 왜 못 가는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자, 제가 여러분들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이왕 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또 실제로 내가 하는 일에 보람을 느끼기 위해서 꼭 이렇게 해주십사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마 김종대 목사님을 비롯한 우리 모두도 조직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열심히 할 겁니다. 됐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